예, 오늘은 해파랑길 걷는 날 이 일차고요. 어, 오륙도 해맞이공원에서 어젯밤 여기 해운대까지 와서 다시 숙소에서 해운대 해수욕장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미포까지 어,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걸을 겁니다. 어, 그리고 오늘 짝지는 정재원 군입니다. 힘차게 걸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아까 시작 브이로그를 찍었는데, 아, 여기가 미, 오늘 미포까지 가는 게 아니고 여기 출발하는 데가 미포네요. 해운대 옆이 바로 미포입니다. 지금 이 해변 옆으로 식당도 많고 뭐 밥집이 많은데 사실은 엄청 땡기는데 지금 일찍 먹으면 점심때 다시 배가 고파질까 봐서 참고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럼 점심 먹는 장소점에서 다시 만납시다. 예, 오늘 둘째 날 걸은 지 한 삼십 분 지났는데 막다른 골목입니다. 예, 에이치 구구구, 구구삼이군요. 구구삼 이 집을 마지막으로 이쪽은 길이 막힌 것 같아요. 오늘 재원이하고 짝인데 험난한 길이 예상됩니다. 이거 또 다시 돌아가서 저 위에 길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길 잘 찾으세요, 재원씨.
네.
잘 찾을 수 있어요? 예, 아무 생각 없이 저기 바닷길로 오다가 길이 막혀서 또 한참을 돌아가서 여기 데크길로 올라왔습니다. 이 데크길도 예, 끝까지 가는 건지 아니면 끝이 막혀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 지도를 보니까 오늘 코스는 저쪽 안쪽으로 가서 그쪽 길로 나 있던데, 하여튼 여기 근데 바닷가에 데크길 너무 경치가 좋아서 뭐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막혔으면 뭐 담이라도 넘어가죠 뭐. 파이팅! 예, 여기 청사포, 청사포항 직전에 있는 바닷가입니다. 어, 위에 데크길을 따라서 걷다가 내려왔습니다. 당연히 물에 들어가려고 내려왔는데 지금 저기 보면 바다에 해녀들이 물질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해녀 옆으로 가서 한번 놀아볼까 하면 업무방해로 별로 민폐인 것 같아서 그냥 저 혼자 물놀이만 좀 하겠습니다. 예, 송정해수욕장 뒤편에서 점심을 먹고 재원이가 사준 음료수와 함께 여기 죽도공원에서, 죽도공원 앞으로 나오면 송일정이 있습니다. 죽도공원에서 좀 쉬다가 심지어 낮잠도 한숨 때리고 이제 일어나서 출발 준비. 앞으로 쭉 해동용궁사를 지나서 대포항 대변항까지, 예, 논스톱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재원 화이팅!
예, 이제 오늘 이 일차 트레킹도 막바지입니다. 여기는 해동용궁사, 어, 저기 바닷가에 있는 부처님 상을 보이면서 시작해서요. 어, 이제 오늘 미션도 사진 찍기도 끝났고, 어, 남은 숙소까지는 뭐 한 큐에 한번 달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동용궁사 아주 경치는 끝내줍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은 역시 재원군의 화이팅으로 화이팅! 오늘 이틀차 미포에서 대변항까지 오는 거리, 지금 여기가 이제 대변항입니다. 그래서 숙소까지는 뭐 대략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면 될 것 같고, 저기 앞에 보이는 아파트 점에서, 아파트 옆에 점에서 아마 우리 숙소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예, 뭐 힘차게 시작했지만 역시나 후반에는 발도 아프고 힘이 빠진 상태로 숙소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오늘 같이 잘 걸어준 재원군의 화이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하시죠.
화이팅!
네, 오늘 끝!